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 한 구절 읽겠습니다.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. 시작. 좋은 땅에 있다는 착하고 좋은 말씀을 듣고 지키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. 우리가 세상에서 아주 소중한 물건이나 내가 큰 돈을 가방 안에 넣고 다닌다 그러면은 얼마나 신경이 쓰여요. 누가 뭐 가까이 이렇게 와도 혹시 훔쳐가는 거 아닌가? 경계가 되고, 또 가능하면 소중하니까 가슴에 이렇게 껴안는다든지 또 내 몸 가까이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내가 가방을 들고 다니잖아. 만일 나에게 그 가방 안에 금부치가 들어있다, 그리고 뭐 수십억이 들어있다, 그러면 신경이 얼마나 쓰여요. 그걸 내가 다 소중하게 여기고 이 뭐라 그럴까, 지키려고 여러분 우리가 몸부림을 치잖아요. 하물며 여러분 우리 영혼이라는 것은 여러분 금부치와 비교할 수 없어요. 여러분 우리가 이 영혼의 가치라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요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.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여러분 영혼이 구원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내 영혼이 구원받는 거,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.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. 여러분에게도 오늘 밤에 이렇게 말씀을 주시잖아요. 하나님이 나에게 이 영혼을 위하여 말씀을 주시는데 내가 그 말씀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내 속에 다 이렇게 붙들고 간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실천하려고 하는 이런 말씀이 한 말씀이라도 있느냐는 거예요.
수없이 이렇게 말씀을 듣는데, 여러분 가정에 제가 심방을 가서 딱 말씀 주잖아요. 또 여러분 철야기도 오면 말씀 주잖아요. 또 주일날 말씀 주잖아요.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주는데 그 말씀을 진짜 소중하게 여기고 그게 내 영혼의 구원을 위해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니까 그 말씀을 딱 내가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내가 딱 붙잡고 마음으로 붙들고 내가 실천하려고 하는 말씀이 한 구절이라도 있느냐는 거예요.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듣는데 한 구절이라도 여러분 마음에 딱 붙잡고 있는 여러분 말씀이 있느냐는 거예요. 여러분 그런 말씀이 없는 사람은 영혼이 그냥 무감각해져 버린 거예요. 하나님에 대한 아무 감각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아무 느껴지지도 않고 그런 거예요. 내가 말씀을 딱 붙잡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 그 영혼이 다 무감각해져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여러분 영혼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내 영혼이 결국이 천국이잖아요. 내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는 게 그게 결국이잖아요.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중요하나, 내 영혼 구원이 얼마나 중요하냐. 여러분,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여러분 붙들고 있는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말씀이. 그런 말씀이 없는 사람은 여러분 점검해 봐야 돼. 내가 지금 죽어 있는 겐가 살아있는 겐가. 무감각한 사람들은 죽어 있는 거예요. 다 영적으로 죽어 있는 거예요. 하나님 말씀을 붙들지 않는 사람들은 다 영적으로 죽어 있다. 그 말. 여러분, 우리는 좋은 박과 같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 한 구절이라도, 내게 주시는 말씀 한 말씀이라도 딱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딱 품고 여러분 우리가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때 여러분 영혼은 여러분 날로 날로 구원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뭐 너무 많이 들으니까 뭐 아무것도 붙잡는 게 없는 그런 신앙은 안 된다는 거예요.
내게 주는 말 딱 붙잡아. 딱 붙잡고 <clears throat> 그 말씀을 마음판에 딱 새기고 여러분, 우리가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우리가 몸부림을 치고 나아가면 날로 날로 영혼이 구원받는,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